네, 유제 일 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의 반원 O에서 자, 지금 비디 찾으셨을까요? 자, 비디하고 자, 오씨가 지금 평행하다라고 표시되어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가 삼십 도라고 주어졌습니다. 자, 요 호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라고 주어졌어요. 자, 그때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 자, 중심각하고 호의 길이가 정비례한다라는 사실을 이용할 거거든요. 자, 그럼 우리는 이 부채꼴 하고요. 자, 부채꼴 하나를 더 찾아줘야 되니까 자, 보조선을 그을 겁니다, 여러분. 자, 그래서 O하고 D를 일단 요렇게 보조선 한번 그어 보시겠어요? 자, 그럼 우리는 요렇게 부채꼴 하고요. 자, 요렇게 부채꼴 보이시죠? 자, 요렇게 두 개를 자, 우리 비례해서 생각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뭐를 구할 거냐면요. 오비디, 오비디. 자, 요 각을 구할 수 있겠냐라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지금 두 직선이 평행하다라고 했고, 자, 가로지르는 선이 있으니까 자, 얘하고 얘는 동위각으로서 같은 거 아시겠죠? 자, 동위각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자, 삼십 도 될 겁니다. 자, 이유가 뭐라고요? 자, 동위각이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이 번입니다. 오디비. 자, 오디비도 마찬가지 삼십이겠죠. 이유는 이게 반지름으로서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. 자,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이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아이도 삼십 도가 되겠죠. 자, 그럼 우리는 자, 비오디 요 각을 구할 수가 있겠죠. 자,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를 빼면 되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자, 백이십 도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중심각과 호의 길이가 정비례 한다 그랬잖아. 백이십 도일 때 자, 십이니까 삼십 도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? 자, 요 아이의 네 배가 얘가 되죠. 자, 그러면 요 호의 길이도 네 배가 요 아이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반대로 요 아이의 사분의 일 배가 에이씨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에이씨는요. 에이씨는 자, 뭐에? 자, 호 비디, 호 비디의 자, 사분의 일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자, 그럼 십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네, 정답은 네, 삼 센티미터가 되겠죠.